안녕하세요. 새희망주택TV 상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3룸 신축빌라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개동 7층 높이에 총 11세대 분양 중이고요. 1층 높은 층고의 필로티 구조로 개방감 있고 넓은 주차장의 모습이네요. 세대당 한 대씩 100% 주차 가능하십니다. 현재 바닥 에폭시 작업으로 인해 자세하게 촬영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입지는 1호선 부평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급행 정차역이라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 용이합니다. 또한 GTX B노선 개통 예정 호재로 차후 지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거지역에 위치하여 학구는 물론 가톨릭 성모병원, 부평공원, 희망공원 등 편의와 녹지 인프라가 밀접하여 살기 좋은 입지에 위치합니다. 이제 내부 같이 보시겠습니다. 1호 라인 전용 63.40제곱미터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좌측 3열 전신 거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칸도 넉넉합니다. 우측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편리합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되어 있네요. 폭 3.8m, 길이 3.6m 크기의 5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거실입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고급스럽고요. 소파월 한쪽에는 파벽돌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룹니다. 천장엔 LED 조명과 곳곳에 매립 등으로 한층 더 밝은 느낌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navy and white 톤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냉장고 2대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요. 상부와 하부에 수납장이 나열되어 있고 깊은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네요. 빌트인 주방 후드로 통일된 모습이고요. 가스와 인덕션은 선택사항으로 원하시는 옵션으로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 팬트리룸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세탁기를 두실 수 있도록 수도와 연결되어 있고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십니다.
2.3에 2.6 크기의 방입니다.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베란다가 있어서 수납방으로 쓰시기에도 좋습니다. 화이트톤의 화사한 욕실입니다. 선반과 수납장이 있고요. 레인 샤워기는 없네요. 3.3에 3.3 크기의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좋고요. 퀸사이즈 침대도 거뜬히 들어갈 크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 못지않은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도 가능하시고요. 창문이 있어 환기가 수월합니다. 2.8에 3.1 크기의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적합하고요. 성인 자녀의 방으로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다음은 2호 라인 전용 56.95제곱미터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앞서 보신 인테리어와 옵션은 동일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호 라인 거실은 채광창이 있어서 더 개방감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엔 창문이 있어 환기가 더 수월합니다.
메인 욕실은 건식과 습식으로 완전 분리되어 상황에 맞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창문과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모든 문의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